박덕흠 의원 출판기념회 마술 공연이 논란입니다. 기부행위다, 아니다, 말이 많은데요. 낡은 탁자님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출판기념회에서의 공연도 기부행위에 해당되는 겁니까?
일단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보은에서 있었던 박 의원 출판기념회 영상인데요. 축하 공연 중간에 약 십육 분 동안 문제의 마술 공연이 펼쳐집니다.
제가 박덕흠 의원님 출판 기념회를 맞이해서 박덕흠이란 어떤 사람인가를 마술로 딱 표현해 보려고 그러는데 괜찮으시겠어요? 해보겠습니다. 자, 오만 원짜리 한 장이 여러분인데, 자 보세요. 마술사가 하나, 둘, 셋 하고 외치는데 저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까 여러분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아, 별로 안 놀라시는군요. 그러면 이건 어떻습니까? 그렇죠. 박덕흠은 휴지 맞는 장사다. 그죠?
예, 참 재미있네요. 이 마술 공연이 기부행위에 해당되느냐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기부행위로 판단하는 기준은 의례적인 범위를 벗어나 공연에 이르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공연에 이르는 행위를 가수 등 전문 예술인의 축가나 축하 공연, 전문가 수준의 마술 공연, 이렇게 사례를 구체적으로 명시해 놓았습니다.
박 의원 측에서는 돈 주고 데려온 게 아니니 괜찮다, 혹은 프로 공연자가 아니라서 괜찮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대가 여부에 대해서는 이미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공연자들에 대한 대가 지불 여부와 무관하게 기부행위에 해당한다 나와 있죠. 그리고 재능기부라는 표현 자체에 이미 기부행위라는 의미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다만 프로 공연자가 아니라서 괜찮다는 얘기는 일단 말은 됩니다. 선관위에서도 전문가 아닌 자가 간단한 마술을 보여주는 것은 무방하다는 유권 해석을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앞으로 공연자가 전문 연예인이냐 아니냐, 즉 전문가 여부 그리고 공연에 이르는 행위냐 아니냐라는 두 가지를 판단해야 할 텐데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당일 마술 공연은 이, 삼 분, 삼, 사 분이 아니라 십육 분 가까이 진행됐습니다. 충분히 공연에 이르는 행위로 봐야 할 것 같고요. 이제 공연자를 전문가로 볼 것이냐 여부만 정확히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마술 공연을 하신 분, 정성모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전문가 수준의 마술가냐 하는 부분이 관건이라는 말씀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일 마술 공연을 한 정성모 마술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단 경력이 대단히 화려한 분입니다. 대학에서 마술 관련 교수까지 하셨네요. 또 아까 영상에도 사회자가 마술 석사라며 대한민국 최고 마술가라고 소개하고 자신도 삼십 년 경력 마술가라며 전국 방방곡곡은 물론 세계 각국까지 공연을 안 다닌 곳이 없다고 소개하셨지요. 눈여겨볼 것은 관람료입니다. 이천오 년 디너쇼 십이만 원, 이천육 년 만 오천 원, 이천십이 년 이만 오천 원이라고 나와 있네요. 최근에는 지자체 등 행사에 많이 출연했는데요. 이 경우는 지자체에서 공연료를 지불한 것이겠지요. 뭐 세금 신고한 게 있을 테니 금방 파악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대한민국 마술가 중 이렇게 디너쇼까지 하고 또 자기 이름 내걸고 몇만 원씩 받으면서 공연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가요계로 따지면 최소 태진아 씨 그분 되는 건데 이런 분이 전문가나 프로가 아니라는 건 좀 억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전문적으로 관람료를 받고 마술 공연을 해온 분이다. 이런 말씀이네요. 그럼 기부행위에 해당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이분 경력이 워낙 대단해서 선관위나 검찰은 물론 법원에서도 기부행위로 판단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아무래도 형량일 텐데요. 설사 기부행위로 인정되더라도 당선 무효형까지 나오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글쎄요, 제가 법관이 아니라서 그런 말씀까지 드리기는 곤란한데요. 지금까지의 사례를 보면 사안에 따라 벌금 액수가 약간씩 달랐습니다. 다만 관람료 기준 최근에 정성모 마술가보다 급이 약간 아래인 듯한 마술가의 공연으로 벌금 백만 원, 즉 당선 무효형을 받은 전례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낡은 탁자님이었습니다.